여러분, 한달만에 3kg 빼는 거 꿈만 같다고요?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 본 운동 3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전문가 팁과 제 경험을 녹여냈으니 기대하세요. 첫 번째는 바로 버피 테스트입니다. 전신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동시에. 처음엔 힘들지만 꾸준히 하면 체력과 지방 연소 효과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걸 느낄 거예요. 두 번째는 코어 강화의 왕, 플랭크입니다. 뱃살 빼는데 이만한 게 없죠? 매일 1분씩만 투자해도 탄탄한 복근과 바른 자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하체 운동의 꽃, 스쿼트입니다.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을 사용해 기초대사량을 높여줘요. 엉덩이와 허벅지 라인까지 예쁘게 만들어주니 안 할 이유가 없겠죠? 이 세 가지 운동 매일 꾸준히 해주시면 한 달 뒤 달라진 자신을 발견할 거예요. 재미있게 운동하고 건강하게 살 빼세요.